네, 안녕하세요. 무인닷컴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아디다스 저지 개봉기를 해볼 건데요. 이거 제가 사실은 산지 어, 약 일주일 정도 됐어요. 저번 주 일요일에 샀으니까 네, 약 일요일, 아니 딱 일주일 됐네요. 딱 일주일 됐는데 아디다스 산지, 아이고, 지금 바닥이 내려왔어요. 책상에서 하려니까 이거 높이가 안 맞아가지고 저는 그냥 바닥에서 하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개봉기를 찍는 거예요. 까먹고 있다가. 네, 그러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에 있는 내용물은 한 개도 안 빠지고 다 넣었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일단은 저는 검은 색깔에다가 흰 색깔 줄이 있는 저지를 샀고요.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어, 잠시 지금 높이가 안 맞죠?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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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있고요. 이거하고 이거는 위에 티하고 아래 티인데 지금 됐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위에 저지고 이게 밑에 저지예요. 트레이닝복 같은 건데 어, 한 이게 세탁을 할 때 아빠께, 아빠께서 사주셨는데 아빠께서 이거 세탁할 때 빨래 돌리지 말라고 질 떨어진다고 얘는 손빨래를 해야 한대요. 손빨래를 할 거고, 그래서 이게 조금 저는 비싸게 샀어요. 조금 비싸게 사서 십팔만 원. 이게 위아래 세트 해가지고 십팔만 원이 들었고요. 어, 그러면 한번 일단은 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일단 이거부터 저는 검은 색깔 색상을 샀고요. 이렇게 제가 카메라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 줄짜리 아디다스 마크가 있고요. 다음에 여기 이렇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밑에 이게 밑에 옷이 되고요. 다음에 얘는 위에 옷인데 이렇게 저건 다 만들었습니다.
이게 아디다스 매점에 갔어요. 제가 이번에 어제 어, 공부하러 좀 그 뉴질랜드에 가는데 그때 거기서 이제 홈스테이를 하게 됐어요. 홈스테이를 하게 됐는데 이제 준비물이 몇 가지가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가는데 아빠가 트레이닝 필요하다고 하니까 아빠께서 이걸 사주셨어요. 엄마께서는 짐 정리를 하시고 아빠께서는 사주시고. 이렇게 쭉 펴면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어머, 제 발이 이렇게 얘를 이렇게 지퍼를 쫙 펴볼게요. 네, 이렇습니다. 지금 폈고요. 여기는 이렇게, 저 거는 이렇게. 이게 근데 아디다스가요, 종류가 다른 것 같은 게, 저는 이 마크인데 이게 무슨 단풍잎 모양, 모양도 있고 이제 이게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지입니다. 그리고 뒤에 저는 없어요. 이게 무슨 모양 같은 게 있어요, 원래는. 근데 전 없어요. 근데 없다고 가품이고 진품이고 아니고 이거는 다 진품입니다. 다 진품이고요. 이렇게 <laughs> 허물처럼 나오는, 아 맞다, 이거 사니까 이거 양말도 이렇게 주셨습니다. 아디다스 발목 양말을 이렇게 주셨고요. 아디다스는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빨간 색깔도 있고 분홍색, 파란색 섞인 것도 있고 회색깔, 주황색 섞인 것도 있고 되게 많은데 저는 검은색, 하얀 색깔이 이제 저한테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샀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아디다스 저지 후기였습니다. 안녕.